새로운 맵, 산골짜기에 작은 마을이 들어섰습니다. 편의점은 물론 주유소, 버스터미널 등등 다 있습니다. 태백같이 작은 역을 가운데에 둔 느낌을 내고 싶었죠. 지금부터 닷새 고생한 K 군내 만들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새 맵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해율포가 금세 질린 걸까요? 아무튼 새 도시 속 작은 마을을 만들고 싶어졌죠. 산골짜기 사이를 관통하는 교통망을 구성해 줍시다. 해안 열차를 만들고 싶어져서 열차를 중심으로 만들어 봅시다. 건물이 중요하죠. 간이역 정도는 아니지만 작은 느낌이 드는 그런 건물이 필요합니다. 이 건물이 좋겠네요. 지워진 선로 위에 기차역이 들어섭니다. 다시 이어줍니다. 기차역을 중심으로 시내길이 만들어집니다. 교차로엔 우회전 차로도 만들어주죠. 선로가 있다면 그 아래로 굴다리가 있겠죠. 평면으로 교차하는 건널목 대신 만들어줍니다. 노드를 분리해서 이 사이의 철로는 고가도로로 바꿔주고 살짝 조절해주면 굴다리가 되죠. 이것저것 추가하면 더 좋을 듯합니다. 본격적으로 시내 도로망을 구성합니다. 왕복 4차로인 간선도로보다는 구석구석 돌아다니게 구성해주죠. 차선이 그려지지 않은 골목길로는 격자처럼 건설해줍니다. 간선도로와 너무 많은 교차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나머지 부분도 미리미리 도로망을 짜주죠. 원래 저는 계획하고 만드는 편은 아닌데 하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기차역 바깥으로는 대피 선로도 만들어줍니다. 혹여 나중에 급행 노선이 생길 줄 누가 알겠습니까? 미리 준비하는 편이 좋습니다. 노드를 잘 조절해주고요. 이런 시민들이 비를 피하기 어렵겠군요. 플랫폼 지붕을 만들어 봅시다. 더미 건물을 이용하여 이어붙인 플랫폼 지붕을 가져다 얹어주면 됩니다. 역사 건물도 골라서 얹어봅시다. 이것도 조금 높은 느낌이지만 모던하니 괜찮기도 합니다. 끝났나요? 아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철로 경사면에 돌담 표면을 깔아봅시다. 텍스처 데칼도 입혀주고요. 철조망 울타리도 쳐줍시다.
색깔도 맞춰줍시다. 이런 느낌이 됩니다. 마을을 관통하는 고가고속도로 아래의 빈 땅에는 정자 같은 것도 설치해주죠. 아직 공사가 진행되지 않은 땅의 모습도 구현해줍니다. 초록색 펜스도 잊지 마세요. 인구가 많지 않은 태백시에도 이마트는 있던데요. 저도 하나 만들고 싶어졌습니다. 들어설 부지를 미리 정리해주고요. 실작동하는 건물을 냅다 건설해줍니다. 간판은 바꿔줘야죠. 이마트 로고 이미지를 불러와서 새겨줍니다. 논과 밭도 있어야겠죠? 이번엔 실제로 농장으로 작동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옥토 맵을 확인하고 지을 공간을 확보합니다. 평소대로 농업구역을 설정해주세요. 여기 위에 어울리는 표면으로 덮어줍니다. 가장자리는 거친 흙길로 메꿔주고요. 일하실 분들이 이동하기 편하도록 샛길도 만들어줍니다. 뭔가 밋밋한 이 느낌. 현실적인 텍스처로 이것저것 덮어줍니다. 이렇게 작동도 하면서 예쁜 논밭이 완성되죠. 본격적인 마을 만들기입니다. 아시다시피 한국 주택은 없습니다. 기존 에셋으로 어떻게든 몸 비틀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빽빽하게 건물을 세운 후 자잘한 요소들을 삭제해줍니다. 한국과는 거리가 먼 요소들은 과감히 날려주세요. 기존 표면들도 다 삭제해줍니다. 일단 아스팔트로 덮고 데칼로 군데군데 칠해줍니다. 이 과정은 매우 지루한 편입니다. 그래도 막상 해놓으면 뿌듯하죠. 중간중간 나무도 심어놓고요.
불법인지 편법인지 모르게 차들도 배치해줍니다. 시민의식이 워낙 투철해서 여긴 불법 주정차를 안 하거든요. 지붕이 평평한 곳은 초록색으로 바꿔줍니다. 근본 색깔이죠. 지붕이 있는 곳은 주황색, 빨간색도 나쁘진 않지만 청색도 괜찮아 보입니다. 부가적으로 군청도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여기는 신용천시이지만 컨셉은 군인 그런 곳입니다. 제가 지은 이곳의 이름은 소룡면입니다. 그럼 군내가 아니라 면내 아니냐고요? 그것도 제 마음입니다. 데카를 깔고 나무를 심으며 마무리하면 됩니다. 작은 연립주택 단지도 만들어줍시다. 빌라 근본인 UK팩의 에셋들을 이용하여 배치하면 더 좋습니다. 주차장 도로를 이용해 실제로 주차 가능하도록 만들어줍니다. 덤불 울타리로 주변을 감싸주세요. 역시나 또 나무를 심어주고요. 경비실이 될 작은 건물도 만들어줍니다. 아스팔트 표면으로 마감하고 몇몇의 차를 미리 배치하면서 이렇게 군내 만들기를 마무리해봅니다.